네, 아는 만큼 튼튼해지는 지식 강연, 뭘 좀 아는 의사 K닥터. 안녕하세요, 이지애입니다. 네, 지난해 십이월 중국에서 첫 환자가 확진된 이후에 전 세계적인 감염을 일으키고 있는 코로나십구. 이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일상을 바꿔놓은 지 어느덧 삼 개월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일상이 좀 멈춰 있다는 생각에 답답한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런 신종 감염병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자, 오늘 강연의 주인공은요, 오늘의 궁금증을 모두 풀어주실 분입니다. 대한감염학회 코로나십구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이시죠. 이재갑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림의대 감염내과 이재갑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워낙이 동물 사이에서 아주 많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 만나면 전파시킬 수 없죠. 조심해야 될 질병이기는 하지만 공포감을 느낀다고 우리가 이거를 해결해 나갈 수는 없는 바이러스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 감염병이 돌 때마다 항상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이천구 년에 신종플루, 이천십오 년에 에볼라 바이러스 퍼졌을 때 긴급 구호, 구호대로 파견이 또 되시기도 하셨다고요.
음. 아, 예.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시에라리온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긴급구호대를 파견했을 때요.
아, 네.
이진 대장으로 가서 한 오 주 동안 에볼라 환자들 진료를 하고 돌아왔었고요.
음.
돌아오자마자 두 달 쉬었더니 또 그 당시에 메르스도 발병을 해서 당시에 즉각 대응팀이라 그래서 이제 정부 자문하면서 이제 메르스 환자 발생했던 병원들, 이제 전국에 있는 병원들 좀 돌아다니면서 좀 도와주는 역할들을 했었습니다.
아하. 음. 음. 네. 저를 포함해서 오늘 궁금한 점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어떤 강연 준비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알고 보면 무섭지 않은 바이러스의 진실.
네.
네, 이런 내용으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알고 싶네요. 왜냐하면 너무 무섭거든요. 어떤 분들은 정말 공포심까지 느껴지신다고 하시는데 알고 보면 무섭지 않은 바이러스의 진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이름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영어로 이제 COVID nineteen이라고 불리는데 COVID nineteen의 이제 씨오는 코로나에서 왔고요. 브이아이는 바이러스, D는 disease에서 왔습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nineteen 또는 십구는 이천십구 년에 처음 발견된 바이러스라고 해서 이렇게 왔고요.
어, 뭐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하면 아주 생소하게 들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음.
왜냐하면 이미 사실 사람들 사이에서 네 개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감기처럼 유행을 하고 있었고, 우리가 우리가 이미 기억을 하고 있는 이천삼 년도에 사스, 그다음에 이천십이 년도에 사우디에서 시작된 메르스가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아주 그냥 심각하게 병원에서 바-, 발병이 됐던 적이 있고요. 이번에 이제 코비드 나인틴까지 합쳐서 우리나라는 이제 코로나 십구라고도 부르긴 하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제 문제가 됐던 바이러스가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양을 보게 되면, 그 사진을 보게 되면 이제 현-, 전자현미경 사진인데요. 전자현미경 사진에서 보게 되면 그러니까 위에서 볼 때 이제 바이러스의 몸체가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스파이크라 그래서 이런 약간 돌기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멀리서 바라보면 이제 태양처럼 보인다.
어. 태양, 그러네요.
예, 그렇게도 보이고, 또는 이제 우리가 왕관을 위에서 보게 되면 그런 왕관 모양이다.
코로나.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래서 코로나라는 단어가 왕관 또는 이제 태양에서 왔다.
부항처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왜 그러면 코로나가 사람한테 넘어올 수 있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는데, 네. 코로나 바이러스는 워낙에 동물 사이에서 아주 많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박쥐에서 이제 많이 발견이 되는데요.
음. 네.
근데 박쥐하고 사람하고 사이에 그냥 넘어오지는 않고 그 사이에 어떤 동물이 이제 위치를 하게 되는데, 이게 어떤 동물일까?
음.
뭐 천산갑이라는 얘기들도 있고 뭐 뱀이라는 얘기들도 있긴 있는데, 근데 과학자들은 천산갑과 같은 이런 포유류를 아마 거쳐서 왔을 거다.
어.
근데 아. 그렇다 그러면 왜 이런 바이러스들이 자꾸 사람한테 넘어올까가 궁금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얘기 드리는 거는, 원래 박쥐하고 사람하고 만날 일이 예전에는 많지 않았죠. 그러니까 시골에 간다든지 아니면 산에 간다든지 이럴 때 좀 만나는 수준 정도였는데, 근데 이런 박쥐하고 사람하고 만날 일이 너무 최근에 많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네. 음.
그러니까 환경 파괴가 되면서 박쥐가 사는 동네에 사람들이 사람과 같이 사는 동물들을 끌고 가서 같이 있으니까 사람과 같이 사는 동물한테 넘어왔다가 이제 사람한테 이제 자주 접촉하다 보니까 유전적 변이가 생겼다는 얘기들 있고.
아. 어.
네, 선생님 어떤 사람들은 박쥐 같은 걸 구워 먹어서 그렇다는 얘기를
네.
아, 직접적으로.
하기도 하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박쥐를 자르다가 뭐 이렇게 피가 튀어서 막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긴 했었는데, 일단은 유전형을 보니까 박쥐에서 바로 넘어오지는 않았을 것 같고,
네, 뭐, 네.
아.
박쥐에서 다른 동물한테 넘어오는데, 그래서 그러면 어떤 동물일 거냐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중국에서 처음 이제 발견된 시장 이름 다 기억하시죠?
네네.
화난 수산물
네.
네.
시장인데, 이게 수산물 시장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야생동물을 살아있는 채로 파는 그런 동, 그 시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박쥐한테서 거기 야생동물에 한번 갔다가 사람이 그를 동물 이제 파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하고 접촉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에게 넘어올 수 있도록 유전적 변이를 갖게 됐고, 그 유전적 변이 때문에 사람에게 감염이 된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거는, 중국은 이런 코비드 나인틴 또는 코로나 십구가 유행을 언제부터 했는지를 언제부터 알고 있었을까가 궁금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언제 알게 됐죠?
작년 십이월?
십이월.
예, 십이월 삼십일일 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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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음. 했는데 저희가 그래서 어, 십이월 삼십일이면 뭐 십이월 중순이나 알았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요.
음.
한 보름쯤 지나고 일월에 중국의 초기 환자들 데이터가 나왔어요.
네.
네.
나왔는데 보니까 첫 환자가 십이월 일일에 입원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십이월 초부터 이미 있었던 것 같고 십이월 초에 그런 환자가 입원할 정도였으면 아마 중국 내에서 유행은 아마 십일월 전, 뭐 막 어떤 분들은 뭐 시월까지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그래서 아마 중국이 어떤 이유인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여러 세계에다가 좀 정보를 좀 빨리 줬었으면 여러 국가들이 좀 준비를 좀 잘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네. 그 전부터. 음. 음, 좀
네.
그러지 못했던 것들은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아쉽네요.
근데 예전에 사스 기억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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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스도 그때 발병했었을 때 생각보다는 아주 많이 확산되지 않았죠.
맞아요.
우리나라는 몇 명 정도 발생했을 것 같으세요?
아, 우리나라는 발생을 많이 안 했던 걸로 기억나요.
진짜 몇 명 안 했던 것 같아요.
또 사망자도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너무 어릴 때라 확실하진 않지만 어릴 근데 그렇게 제가 기억이 나요.
예, 맞습니다. 어, 어, 저랑 나이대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아,
<laughs> 아, 근데 기억력이 아주 좋으신데
아, 네, 어릴 때.
네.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네 명밖에 안 걸렸는데 사스가 중요했던 이유는 사스가 사실 우리나라 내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진 않고 넘어갔지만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이런 문제가 앞으로 계속 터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질병관리본부를 이천사 년에 처음으로 만드셨습니다.
음.
근데 그때 만들었던 게 지금 십칠 년이 지난 지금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해서 우리나라가 좀 큰 피해를 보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수준까지 이렇게 가라앉힐 수 있었던 주된 이유가 질병관리본부가 그때부터 준비가 돼서 신종플루, 이천구 년 신종플루도 거쳤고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를 거치면서 상당히 단련이 되면서 우리나라를 이제 좀 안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저력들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효력을 발휘하고 있구나. 네. 음. 음. 메르스 때. 음.
그렇다 그러면 이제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대응해야 될 건가에 대한 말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뭐부터 알아야 되냐면 코로나십구는 어떻게 감염될 건가?
네.
음.
예, 어떻게 감염된다고 얘기를 들으셨죠?
어?
호흡기, 어, 비말. 아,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렇게 비말, 뭐, 뭐
네.
와.
이런 단어를 전 국민이
비만이라고.
그래.
아는 나라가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우리가 언제부터 비말을 알았어? 난 에어졸에서 무슨 막 파리 잡는 건 줄 알았어, 모기나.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메르스도
맞아요.
이젠 다 알아.
거쳤고 그다음에
예.
네.
우리가 이제 코로나도 거치면서 비말 감염이 어떻고 에어로졸 감염, 공기매개 에어로졸 감염이
음.
네.
어떻고를 아는데 일단 코로나십구의 감염 경로는 대표적으로 droplet 또는 우리가 이제 비말 감염을 얘기하는데 비말은 보통 제가 이렇게 지금 떠들면서 얘기를 하고 있으면 조금 침방울이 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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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숨을 쉬더라도 이제 코나 입을 통해서 비말이 조금 조금씩 나오는데 말을 하게 되면 침이 섞이면서 바이러스가 그 침방울에 묻어서 이렇게 날아가게 돼요.
아.
근데 침방울도 어떻죠?
아무리 조그만 거에도 무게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거리 이렇게 멀리 띄워놓은 것 같은데 예, 제가 말을 하더라도 한 이 미터 이상 잘 못 날아가고요.
이 미터. 네.
대개 숨을 쉬면서 나오는 침방울이 일 미터 이상 날아가진 않습니다.
네.
근데 다만 주의해야 될 건 제가 여기서 재채기를 세게 에취 하게 되면 어디 얼마나 날아갈까요?
아. 그러면 제가 가만 안 두죠.
예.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예, 그럴 때 많게는 한
한 오 미터는 날아가나요?
십 미터?
오 미터에서 한 십 미터도 날아갈 수 있다.
오, 십 미터까지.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감기 걸린 분들이 어떻게 하라 그러죠? 마스크를 쓰게 하거나
이렇게, 네네.
네, 마스크 쓰고, 네.
또는 재채기 할 때 에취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음.
네.
묻고 끝나버리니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안 준다 그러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손에다가 이렇게 에취 해버리고 난 다음에 뭔가를 만지면,
맞습니다. 악수하고. 네.
만지면.
그러니까 뭐 문고리를 만지거나 화장실에 문을 열거나 가끔 뭐 키보드를 만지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만지게 됐을 경우에 이런 게 손으로도 전파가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비말 전파라고만 생각을 해서 호흡기만, 마스크만 잘 쓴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음. 손으로도 전파가 되니까 주의가 좀 필요하고요.
손. 네.
그다음에 이제 전파의 양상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을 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음. 한 사람이 몇 명을 전파시키느냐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제가 걸렸는데 제가 한 사람 전파시키면 그런 걸 저희가 기초재생산지수라 그래서 그거를 일 점 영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음.
제가 만약에 전파를 시켜서 두 명을 전파시키게 되면 이 점 영, 그다음에 세 명을 전파시키면 삼 점 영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이게 어떤 병이 확산이 되려면 적어도 한 사람이 한 명 이상을 감염시켜야 환자가 늘어나겠죠.
네.
그렇겠죠.
그러니까 한 명이 두 명 되면 두 명이 네 명 되고 네 명이 또 여덟 명 되고 이러려면 그렇게 되면 이 점 영이 되면
네. 완전 다단계네. 네.
네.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의 자료나 우리나라의 자료나 봤더니 낮게는 한 일 점 오에서 많게는 한 삼 점 삼, 뭐 한 사 정도 육박한다 이러기도 해요.
아. 아.
보통 얘기하는 우리 독감보다도 좀 더 전파를 많이 시킬 수 있다, 아니면 비슷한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전파가 많이 될 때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되냐면, 첫 번째, 사람들이 안 만나면, 안 만나면 전파시킬 수 없죠.
그렇지.
그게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얘기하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음.
네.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만약에 정말 우리가 이 전파를 안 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우리가 안 걸리면 되잖아요.
네.
네.
대표적인 게 백신.
음.
음.
그러니까 백신이 만들어지게 되면 우리가 이제 서로 전파를 안 할 수 있게 되니까 음. 그렇게 되면 그 알값이라고 하는 기초재생산 지수가 계속해서 쭉쭉쭉쭉 떨어지게 돼서 기초재생산 지수가 보통 저희가 얘기할 때 열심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든 백신이 만들어지든 한 영 점 오 정도까지 되면 그 바이러스는 사라질 수 있겠다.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마도 그런 상황이 될 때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최근에 이제 이제 고민하는 부분들 있죠. 그러면은 바이러스가 어떤 표면에 묻었을 때 얼마나 전파되느냐, 아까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음, 생존. 네.
근데 얼마나 전-, 오래 버틸 것 같아요?
한 두세 시간?
이틀?
두세 시간? 예.
네.
이틀 정도 버틸 것 같아요.
이틀 정도. 또 얼마?
어디에 묻었냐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오, 예. 예.
음.
아, 지 마음이겠죠?
그러니까 아주 환경이 좋은 상황, 이 바이러스가 적합하게 좋아하는 상황들일 때 보통 이제 짧게는 한 세네 시간, 많게는
나는, 네.
음.
플라스틱이나 이런 아주 건조하고 차가운 표면은 뭐 오래는 한 삼 일까지도 갈 수 있다고 돼 있기는 해요.
와, 무섭다.
근데 대부분의 바이러스는 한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지나면 활성도가 반 또는 반의 반 정도 떨어지거든요.
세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 활성화 떨어지면 실제로 감염시키는 확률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내 앞에 어떤 사람이 손에 묻힌 상태 어디를 묻혀놓고 갔는데 내가
네.
네.
한두 시간 내에 거기를 만진 다음에
어,
아.
음.
손을 안 씻고 입에다 갖다 대면 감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 입을.
그러면 바이러스별로 이제 우리가 그 사망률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갈 건데요.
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스 기억하세요?
네.
사스?
네.
네.
사스 같은 경우에 사망률 몇 프로 정도 된다고 얘기 들으셨죠? 예.
그 우리가 국내에 없어서 심각성을 몰랐을
네.
몰랐는데, 음. 예.
뿐 외국에선 많이, 예.
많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십 퍼센트가 넘게 사망을 했었고요.
아, 네.
프로.
그다음에 메르스 기억하시죠?
메르스는 제가 기억에 삼십팔 점 육 퍼센트인 걸로 기억해요.
아,
<laughs> 여기 나오네요.
네.
네.
예, 메르스가 이제 중동 지역과 전 세계 합쳤을 때 삼십팔 퍼센트였고요.
저?
우리나라는 그래도 의료 능력이나 중환자 치료가 좋았으니까 우리나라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됐고,
맞아.
음.
그러면 코로나십구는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제가 알기로는 일 퍼센트 내외로 알고 있어요.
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지금 이제 전 세계마다 다 다른데, 그러니까 이태리 같은 경우는
네.
아, 엄청 높죠. 십 퍼센트 이상.
어, 너무 심하잖아요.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고,
네.
오, 많이.
중국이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우리나라가 지금 일 퍼센트 좀 넘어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있는데,
그 의료 수준 때문에 그런 건가요?
어.
그러니까 의료 수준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그러니까 이태리나 중국 초기 상황 기억하시면 환자 수가 뭐 하루에 뭐 사천 명, 오천 명
네.
네.
맞아요.
막 이렇게 확 늘어났잖아요.
음.
근데 그 정도 숫자가 갑자기 늘어나게 되면 그 나라의 의료 시스템이 그거를 지탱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환자가 발생해도 입원도 못하고 특히
음.
맞아요.
중증 환자가 왔는데 중환자 치료를 잘 못하게 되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음.
음.
어느 국가나 마찬가지지만 너무 과도한 환자가 늘어나게 되면 일단은 그런 부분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지. 초기. 음.
그래서 저희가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 우리가 발생하는 환자 숫자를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환자 숫자가 떨어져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환자가 발생하게끔 하기 위해서
음.
음.
그렇게 애써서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 학교의 개학도 미루고 그다음에 교회도 좀 예배 드리지 말아 주십시오.
음. 네.
그다음에 뭐 절도 법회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부탁드리는 이유가 환자 수가 감당한 수준 정도로 발생할 수 있게끔 하려고 지금 현재
음.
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개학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걸리게 되면 아이들이 집에 가면 누가 돌보고 있죠, 요새는 대부분?
집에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머니, 할머니, 예.
맞벌이 부부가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으니까 이 아이들이 걸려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전파시키게 되면 아이들이야 그냥 별일 없이
네. 어, 안 돼.
음.
회복될 경우가 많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는 상당히 중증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그렇죠.
네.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걱정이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얘기 드리고 싶은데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일단 사회적인 분위기가 중요한데요.
네.
음. 아픈 사람, 감기 걸린 사람, 열나는 사람 밖에 돌아다니지 말자.
그래, 맞아요.
예, 그분들이 집에만 잘 계셔주시면,
음.
음.
네.
집에만 잘 계셔주시면 다른 분들이 오히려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음.
음.
이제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조심해야 될 질병이기는 하지만 공포감을 느낀다고 우리가 이거를 해결해 나갈 수는 없는 바이러스입니다. 오히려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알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전달해주는 정확한 정보들을 제대로 알고 그다음에 시민의식을 가지고 대응하다 보면 우리가 대구와 경북들 힘, 우리가 응원하면서 지금까지 잘 이겨냈던 것처럼 앞으로 혹시라도 위기가 다시 닥치더라도 어떻든 시민들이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예, 이거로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사실 막연한 두려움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잘 얘기는 많이 도는데 사실 실체는 잘 안 보이고 그, 그 공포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늘 말씀 드리니까 뭔가 안심이 되기도 해요.
네. 네.
네. 근데 궁금한 점들 많이 있으시죠, 아직도?
요즘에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거의 집 안에 많이 계세요.
네.
집콕, 방콕 이런 말들을 더 유행할 정도로 많이 쓰시는데 바람이 너무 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 없을 때
아.
네.
조심히 한강이라도 나가고 싶은데 야외 활동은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음.
그러니까 이제 자꾸 요새 운동 안 하고 이러니까 변비 환자도 늘어나고
네.
<laughs> 네.
<laughs> 예, 막 이런다 그러는데, 그래서 일단은 집 근처에 사람들 많이 안 다니고 한가한 데는 다니는 거는 괜찮습니다.
음.
괜찮죠.
어.
사람이 많이 모일 만한 데는 이제 가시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음.
음.
조용하고 뭐 이런 데 요새 최근에 이제 한강 같은 경우에는 뭐 저녁 시간대 이럴 때 사람 많이 없으니까 그럴 때 산책 삼아 한 바퀴 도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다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좀 가볼 데가 다 뻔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어디 좋다 그래가지고 가면 어디 가나 사람이 북적북적
많, 많아요.
맞아요.
네.
되니까 일단 그런 데는 안 갔으면 좋겠고, 또 그런 데 가게 되면 또 뭐 뭐든 먹고 이래야 되니까 식당이나 카페도 들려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혹시라도 그런 데 안 가면 좋겠지만 식당이나 카페도 또 살아야 되니까
맞아.
음.
그냥 테이크아웃해서 가지고 나가셔서
음.
음.
자기 가족들끼리 조금 한적한 데 가서 먹는 그런 센스도 좀 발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좋네요.
예.
네.
저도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그 혹시나 그 기침을 하고 열이 나는 사람들은 누구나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가 있는 건가요?
어, 현재 이제 의사의 재량에 의해서 이 사람은 코로나십구 감염이 의심된다 그러면 이제 국가에서 무료로 다 검사를 좀 해주고 있고요.
음.
다만 증상이 없는데 궁금해서 오시는 경우는 이제 자비를 내고 검사를 할 수는 있습니다.
음. 그렇지.
네. 아, 참 모두에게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참 멈춰 있다는 게 많은 분들 답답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또 우울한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서로 배려를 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이재갑 선생님 너무 고생 많으신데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앞으로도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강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 뭘 좀 아는 의사 K닥터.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